우리 찬송가 314장 찬송입니다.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314장 찬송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우리들에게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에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몸과 마음과 시간과 공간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허락되어지지 아니하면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인데, 이런 우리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참 좋은 계절에 꽃이 피고 싹이 돋아나며 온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푸르러져가는 이 아름다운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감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늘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는 일이 너무 바쁘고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보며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 만물이 생동하고 때에 따라 움직여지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그 섭리가 내 인생 가운데도 있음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아름다운 것으로 좋은 것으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시오니 오늘 지금 곤고하고 어렵고 힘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무너지는 저희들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복된 귀한 자녀들 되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가정들을 기억하시사 되어져가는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늘 기쁘게 하는 생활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가족들 모두에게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주의 말씀처럼 우리 안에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사 늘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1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내가라는 말이 있죠. 내가 11절에 내가는 누구냐면 이제 사도 바울을 얘기하는 것이고, 13절에 너는 할 때 그 너는 디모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1절, 12절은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예수 안에서 이 복음의 사람이 되었으며 그 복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이야기해 주고 있고, 그것에 근거해서 이제 제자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에게 너는 어떠해야 하는가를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읽어보았던 9절과 10절은 복음이 뭡니까? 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복음은 사망을 폐하시고 그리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 하나님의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은 선포자가 되었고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는데, 그런데 가끔 그 선포자가 되고 복음의 사람이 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고난을 받게 되었다. 그러죠. 이게 고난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고난을 받는다. 예수를 믿으면 고난을 받고, 예수 믿으면 꼭 고난을 받아야 되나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 믿는 것을 사도 바울은 꼭 고난을 함께 얘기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죠. 왜 예수를 믿으면 고난을 받는가? 그것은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네 공로가 아니야, 구원은. 너의 선함에서 구원이 오는 게 아니고 너의 인격의 훌륭함에서 이 구원이 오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하면 그게 가능해? 그게 맞아? 그래도 뭔가를 얻으면 내 공로가 있어야지. 내 의로움이 있어야지. 어떻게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믿기만 하면 예수를 믿게 돼? 라고 하는 그 논리가 이게 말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하여 얘기하지 않는 거죠. 그 공로사상이 여러분 어디까지 나가기 시작하냐면 나중엔 비교가 되는 거예요. 나는 이만큼 공로를 쌓아서 구원받았는데 너는 아무것도 나보다도 부족한데 구원을 받았어? 말이 되는 거야? 이 차별의 의식이 그 안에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교회의 복음은 뭐예요? 믿기만 하면 모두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말이 돼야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런데 자꾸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사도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 심지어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여자나 남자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 종이나 주인이나 그리스도에서 하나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 이게 말이 되는 세상입니까? 당신들이 이 당시 성경에 쓰여지던 이 시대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같을 수가 없는데, 남자와 여자가 같을 수가 없는데, 종과 주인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자꾸 복음은 하나다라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하나가 아닌 것, 남자와 여자가 하나일 수 없고 종과 주인이 하나일 수 없고 헬라인과 유대인이 하나일 수 없는 것 속에서 이득을 취하며 살아가는 어떤 입장에서는 하나 그것이 말이 되지를 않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못 전하게 만들고 사이비라고 얘기를 하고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실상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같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는 은근히 뭐가 있느냐면 너랑 나랑 어떻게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내가 20년 교회 다닌 나하고 너 5년 다닌 너하고 어떻게 같아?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내가 그래도 교회 안에 이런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직분 없는 너하고 나하고 어떻게 같아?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우리 사는 세상 속에서는 은근히 그런 것들이 서로 용납이 되니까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복음으로 들어가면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어린아이라 그래서 나이가 많다 그래서 그것이 구별이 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뭐가 돼야 돼? 차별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 그런 것들은 우리 이 교회 공동체 내 너무 많아요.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 과연 예수를 믿는 것이 뭔가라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면 그 안에서 기존의 어떤 삶의 질서가 조금씩 조금씩 어그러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유지하며 살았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가만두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왜 십자가에, 십자가라는 건요, 이 로마의 형벌이거든요. 그런데 이 로마의 형벌은 어떤 입장에서 이 십자가형에 처했느냐 하면 정치범들에게 주로 이 십자가형을 처한 겁니다. 예수님은 정치범이 아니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이나 예수님이 전하는 어떤 내용들을 보면 기존의 질서를 막 흔들어내는, 유대인들의 질서도 막 흔들어 버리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유대인들이 거기서 오랫동안 해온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방에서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지방에서 제물을 가지고 오면 제물이 상하거든요. 그러니까 돈만 가지고 와서 그 앞에 있는 성전 앞에 있는 제물을 사다가 하나님 앞에 바치면 정결한 제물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일정 정도 통용되는 사회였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들어오시자마자 그 모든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아 버리지 않습니까? 예, 날벼락이죠. 날벼락입니다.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도 이건 뭐지? 거기서 제물을 샀던 사람도 이건 뭐지? 허락을 받아서 허락을 해주었던 이 성전 중심의 어떤 대사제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볼 때도 이건 뭐지? 그걸로 인해서 소요가 일어나니까 로마 이 사회 질서를 지켰던 로마 군병들은 이건 또 뭐지? 의심이 되고 갈등이 일어나죠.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그런데 그 고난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것은 왜 그러느냐? 맨 마지막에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노라. 내 복음의 능력을 누가 지켜주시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확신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 하시다가요, 이런저런 우리 안의 질서에 어떤 그 규범이 견고해지기 시작할 때 질문을 던지셔야 됩니다. 이 질서가 복음하고 맞는 것인가? 이 질서 꼭 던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질서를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복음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만들어낸 교회의 질서는 시간이 지남과 형편의 지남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제가 교회 처음 와가지고 임직을 할 때 우리 장로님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장로님, 임직 헌금 그런 거 강요하지 맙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장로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그거 이제 대대로 해오던 건데요. 그렇죠. 대대로 해오던 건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임직 헌금을 왜 하게 됐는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랬죠. 그 예전에는 교회가 어려웠잖아요. 교회가 지금보다 한참 어려웠거든요. 목회자 사례도 제대로 못 드리기도 하고 교회 이런저런 일하기가 참 어려웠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교회의 직분자들을 세울 때에 직분자들이 같이 협력해서 교회에 때로는 피아노도 구입해 놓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 뭐 임직식 한다고 양복도 해드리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좋은 전통입니까? 그러나 그때는 그것이 맞았지만 지금은 어때요? 목회자 사례도 때가 되면 다 드리기도 하고 또 어때요? 이런저런 여건이 좀 좋아서 헌금들을 잘 절약을 해가지고 필요한 물품도 구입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굳이 그것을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의 부담을 갖기도 하고 본질을 잃어버린다고 한다면 부수적인 것, 본질을 잃어버리게 하는 그 어떤 행위는 없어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제 생각이었어요. 그것은 어디 그냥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을 읽어보면 이 교회 공동체의 질서는 원래적인 본래적인 것이 없어요. 그때그때 시대와 형편에 맞춰서 그 질서를 살아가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복음이거든요. 그 복음을 잘 지켜나가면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갈 수가 있느냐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들마다 일어나는 문제를 잘 보세요. 아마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예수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있던가요? 예수님 때문에 싸우던가요? 아니거든요. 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것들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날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 갈등의 요소들을 잘 살펴보면 조금만 조절하고 조금만 정리를 하면 아무 문제가 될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 정리하는 기준이 뭐냐면 어떤 사람의 편중된 사고가 아니라 말씀의 근본에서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가면 큰 어려움이 없이 이 모든 일들을 이끌어갈 수가 있는 거죠.
분명한 것은 뭐냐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든 문제가 있을 때든 우리 하나님은 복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지키신다라는 이 12절에 있는 끝에 보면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누가 확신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인 사도 바울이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복음을 전하면서 나타나는 문제 앞에서도 염려하지 않고 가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험을 자기가 했으니까 이번에는 누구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얘기해 주는 거죠. 13절 말씀에 보면 너는 그랬죠. 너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라 이렇게 돼 있죠. 바른 말 거기 돼 있죠. 바른 말. 거기에 또 건강한 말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말로 보면 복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을 본받아 지키고, 들은 복음이니까. 또 14절 말씀에 보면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부탁한 아름다운 것이 뭐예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예수를 전했으니까요. 그것을 잘 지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복음을 믿고 또 하나 해야 될 일은 복음을 지키는 겁니다. 복음을 지킨다라는 행위는 어떤 거냐면 복음대로 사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의 질서도 복음대로 이끌어가고 교회의 질서도 우리의 생활도 복음대로 우리의 삶을 맞춰가는 능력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뭐 하는 데라 그랬어요? 예배 드리는 데입니다. 교회는 뭐 하는 데입니까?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살아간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와 우리 삶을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는 거죠. 그것을 오늘 우리는 복음을 지키면 복음 안에 사는 믿음의 사람을 누가 지켜주셔요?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지키심을 믿고 따라간다라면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은 복음을 잘 믿고 그 복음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우리 믿음의 길을 잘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